일만 했는데 왜 이렇게 살게 됐을까? 사십 년 넘게 건설 현장에서 일했어요. 여름엔 타들어가는 더위에 겨울엔 손가락이 얼어붙는 추위에도 하루도 안 빠지고 일했는데 은퇴하고 나니까 월세 낼 돈도 없네요. 이건 그냥 영화 속 이야기나 먼 누군가의 이야기가 아닙니다. 바로 우리 주변, 어쩌면 우리 부모님 세대 혹은 내 미래일 수도 있는 칠십 세 건설 노동자의 진짜 현실입니다. 대한민국에서 육체 노동으로 생계를 이어온 많은 분들이 은퇴 후 내가 이렇게 살려고 고생했나라는 절망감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. 평생을 성실하게 일해도 은퇴 후엔 안정된 삶을 보장받지 못하는 사회. 그 누구도 이런 결말을 원하진 않았을 겁니다. 하지만 문제는 은퇴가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이라는 걸 우리가 너무 늦게 깨닫는다는 겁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미리 준비해야 할 것들이 무엇인지 같이 들여다보려 합니다. 은퇴 후 삶의 무게, 막상 닥치면 너무 늦습니다. 일. 은퇴는 완주가 아니라 재출발입니다. 칠십 세 조용철 가명 씨는 십팔 세부터 건설 현장을 뛰었습니다. 목수, 철근공, 콘크리트 타설까지 안 해본 일이 없었습니다. 하루하루 번 돈으로 아이들 키우고 아내와 함께 살 전셋집 마련하고 그렇게 평범하게 살았죠. 하지만 정작 본인을 위한 준비는 없었습니다. 퇴직금이요? 그거 다 애들 대학 등록금이랑 결혼 자금으로 나갔지. 그땐 그게 당연한 줄 알았거든요. 자녀를 다 키우고 나면 좀 편해질 줄 알았습니다. 그러나 칠십 세가 된 지금 조 씨는 기초연금 삼십이만 원과 틈틈이 짬나는 알바로 간신히 월세 사십만 원을 맞춥니다. 한 달에 병원비라도 생기면 밥값을 줄여야 할 정도입니다. 문제는 이게 조 씨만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점입니다. 한국노동연구원의 자료에 따르면 육십 세 이상 은퇴자 중 사십칠 퍼센트가 생활비가 부족하다고 응답했습니다. 이유는 단순합니다. 노후 준비가 안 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. 이. 은퇴 후 소득이 없다는 건 마치 고장난 자동차처럼 멈춘다는 뜻. 건설 현장 같은 직종은 육십 대 중후반을 넘기기 어렵습니다. 육체적인 한계가 분명하거든요. 게다가 일당제로 운영되기 때문에 일 없으면 수입도 영원입니다. 조 씨는 육십팔 세 때 허리를 다치면서 일을 그만두게 됐고 그 이후부터는 수입이 거의 없었습니다. 집이라도 있으면 몰라요. 월세 사십만 원 내는 것도 벅찬데 병원 한번 다녀오면 그달은 쌀만 먹고 살아요. 노후에 현금 흐름이 끊긴다는 건 그냥 가난해진다는 말 그 이상입니다. 외로움, 자존감 저하, 인간관계 단절까지 이어집니다. 결국 우울증, 건강 악화로 이어지고 악순환의 시작이죠.
우리는 수입이란 단어를 보통 젊을 때만 생각합니다. 그러나 은퇴 후야말로 안정적인 소득이 절실한 시기입니다. 삼. 지금이라도 준비해야 할 것들. 그렇다면 이런 현실을 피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은퇴 후에도 최소한의 경제력을 유지할 수 있는 세 가지 준비가 필요합니다. 집이 있거나 소득형 자산이 있어야 한다. 집은 단순한 보금자리가 아닙니다. 노후의 가장 큰 지출인 주거비를 줄이는 핵심입니다. 자가가 없으면 매달 수십만 원의 월세 또는 관리비가 나갑니다. 조 씨의 경우가 대표적입니다. 혹은 매달 소득이 들어오는 소형 임대주택, 배당주, 월세형 상가 등을 은퇴 전에 조금씩 준비해 놓을 필요가 있습니다. 월 오십만 원이라도 들어오면 삶의 안정감이 완전히 달라집니다. 평생 할 수 있는 일 하나쯤은 있어야 한다. 건설 현장처럼 체력에 의존하는 직업은 은퇴가 빠릅니다. 그래서 나이 들어서도 가능한 일을 하나쯤은 만들어 놓는 게 중요합니다. 예를 들어 이런 것들입니다. 간단한 컴퓨터 활용 능력을 익혀 재택근무나 온라인 알바, 요양보호사 자격증 취득 후 시간제 근무, 소규모 푸드트럭, 반찬가게, 재능 기반 강의. 일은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자존감을 지켜주는 중요한 도구이기도 합니다. 은퇴 후 관계 단절을 막아야 한다. 은퇴 후 소득이 없어지면 자연스럽게 인간관계도 줄어듭니다. 경제적으로 여유가 없으면 사람 만나기도 꺼려지죠. 이때 고립되면 삶의 질이 급격히 떨어집니다. 그래서 자원봉사, 지역 모임, 온라인 커뮤니티 등을 통해 사회적 연결을 유지해야 합니다. 관계는 곧 기회고 정서적 건강의 원천입니다. 그땐 몰랐어요. 이렇게 될 줄은. 사례 일. 사십 년 철근공, 현재 반지하 월세 거주 중 칠십 세, 김영호 씨. 김 씨는 열아홉 살부터 철근 작업을 시작해 육십오 세까지 일했습니다. 근로소득 외엔 별다른 자산이 없어 퇴직 후 바로 생계에 어려움을 겪었고 지금은 기초연금에 의존하며 반지하 월세방에 거주하고 있습니다. 건강 악화로 생활비 중 병원비 비중이 커져 식비를 줄이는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 내가 평생 일만 했는데 왜 이렇게 궁핍하게 살아야 하나 싶어요. 준비 좀 해둘걸. 건설 장비기사, 퇴직 후 치킨집 창업 실패 육십팔 세, 이준배 씨. 현장 장비기사로 오랜 경력을 쌓았던 이 씨는 퇴직 후 자영업에 도전했지만 상권과 경험 부족으로 일 년 만에 폐업했습니다. 퇴직금은 초기 자금으로 다 소진됐고 이후 알바와 가족의 도움으로 근근히 생활 중입니다. 은퇴하면 여유 생길 줄 알았어요. 그런데 장사 한 번 잘못해서 다 날리고 나니 다시 일자리 구하기도 너무 힘들더라고요. 현장 관리직, 은퇴 전 미리 준비한 소형 임대 수익으로 안정된 노후 칠십삼 세, 정철수 씨. 정 씨는 현장에서 삼십오 년을 일하면서도 오십 대부터 조금씩 부동산 소액 투자와 주식 배당주에 관심을 가졌습니다.
지금은 다가구 주택의 월세 수익과 배당금으로 월 구십만 원 정도의 수익이 있으며 자녀에게 의존하지 않고 자립 중입니다. 은퇴, 그때 가서 후회하지 말자. 칠십 세가 되어서야 깨닫는 현실, 참 쓰라립니다. 그때 조금만 준비했더라면 하는 말은 누구나 합니다. 하지만 그건 지금 이 글을 읽고 있는 우리에겐 반면교사가 될 수 있습니다.